자, 그 다음 질문 봐보자. 자, when we read about psychology. 자, 우리가 심리학에 대해서 읽을 때 how do we assess the quality of what we read? 우리는 우리가 읽은 것의 이 질을 어떻게 assess, 평가하다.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자, first, 먼저 we cannot judge the quality of an argument. 우리는 주장의 질을, 질을 판단할 수는 없다. 자, on the basis of what it concludes about people. 자, 그것이, 그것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 결론 내린 것에 근거하여 그 주장에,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이 어떤 주장을 폈으면은 그거를 판단할 수는 없다. 자, or on the basis of whether we agree with the author's belief about people or not. 혹은 우리가 동의하는지 안 하는지 이 작가의 믿음, 사람에 대한, 그러니까 당연히 심리학이니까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일 거 아니야. 이 작가의 생각에 우리가 동의하는지 아닌지에 기반하여 판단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걸로는 안 된다는 얘기지. 어떤 그 심리학자의 논문을 아니면 주장을 판단할 때 이런 걸로는 안 된대. 자, it is quite possible for two excellent psychologists to differ strongly about an aspect of human behavior. 자, 그것은 상당히 가능하다. 가주어, 진주어가 된 거지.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뭐가 있으면 의미상 주어죠. 자, 두 명의 훌륭한 심리학자가 강력하게 다른 것이 가능하다. 인간 행동의 측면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심리학자 두 명이 주장하는 내용이 다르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야. 자, while both providing convincing argument and good behavior for reaching their conclusion. 자, 둘 다 제공함, 제공하면서도 어, 여기는 설득력 있는 주장을, 예, 설득력 있는 주장과 좋은 증거, 어, for reaching their 어, conclusion, 그들의 결론에 도달하는 것을 위한 좋은 증거, 어, 그리고 설득력이 convincing 전치 수식이야. 설득력 있는 주장을 둘 다 제공하면서 또 다른 것이 가능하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두 명의 심리학자가 있는데 두, 두 명의 주장이 굉장히 달라. 근데 둘 다 그 주장을 들어보면 어, 그럴듯해. 그 다음에 증거도 충분해. 어, 그런데도 서로 간의 주장은 달라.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쪽도 맞고 저쪽도 맞고. 자, 그리고 여기는 문법적으로 좀 중요한 구조가 되는데 while이 지금 접속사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는 접속사를 사용하게 되면 주어 동사를 쓴단 말이야. 근데 얘는 접속사 분사 구문을 사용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 both, both를 두, 어, 그 저기 뭐야, 주어라고 보지 않고 그냥 부사로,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되는데 이걸 이제 부사로 어, 둘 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어, 이게 그 주어가 달라서 나온 독립분사구문이다 라고 생각해도 돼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는 이렇게 접속사가 나오게 되면은 독립분사구문 구조를 쓴다기보다는 여기에다가 동사 자리를 넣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는 provide를 쓰면 안 되냐? provide를 써도 맞아요. 그때는 그냥 접속사, 주어, 동사의 개념으로 보는 거야. 어. 근데 여기에서는 원문에서 분사구문을 썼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굉장히 좀 특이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는 웬만하면 암기하세요. 음. 자, 그래서 자, as you read more widely in psychology, 그래서 너가 그 심리학에서 더 폭넓게 읽어 가면서 you will find that 너는 that절을 발견할 거다. There are many differences in opinion among researchers. 연구자들 사이에서 의견에서 많은 차이가 있다는 걸 너는 발견할 것이다. 자, it can be the case that 그리고 그것은 심지어 사실일 수도 있다. 라는 얘기는 the case는 true, 사실인 아니면 맞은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그러니까 이 that절 이하도 또 맞을 수도 있다. Two researchers conduct, 두 명의 연구자가 수행한다. What looks like the same experiment. 자, 그래서 이게 what절이 목적어절이 된 거야. 두 개의 다른 환경에서 setting, 두 개의 다른 환경에서 똑같아 보이는 어, 똑같은 실험인 것처럼 보이는 것을 수행을 한다. 그러나 get very different result, 매우 다른 결과를 가지는 것이 맞을 수도 있다. 자, this does not mean necessarily that. 그러나 이것이 반드시 that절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자, not하고 necessarily가 합쳐지면은 부분 부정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해석은 반드시 뭐뭐는 아닌. 자, either of the researchers did bad, bad work. 그 연구자들 중에 하나가 일을 bad work를 했다. 그러니까 일을 잘못했다는 것을 반드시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어. 여기는 either가 either가 돼야 돼. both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both가 들어가도 맞기는 하는데 어. 그래서 여기서의 의미는 both하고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된다. 음. both가 들어가면 돼. 근데 둘 다 일을 잘못했다. 이렇게 될 거고 either가 들어가면은 둘 중에 하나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어. 의미상으로는 이게 비슷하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both, 그다음에 either는 둘 중에 하나. 근데 또 원문 그대로 나오려고 그러면은 요것도 할 수, 그 원문에 either 썼으니까 어휘 문제 나올 때 이거 either 돼야 된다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도 암기 좀 하자. 자, on the contrary, 반대로 different finding from different contexts may give us important information. 다른 환경으로부터, 다른 맥락으로부터의 다른 결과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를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지문이 이야기하는 거는 뭐야? 이 심리학에서 심리학에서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판단을 내릴 거냐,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심리학자들의 주장에 대해서. 해서 뭐 특별한 방법을 설명해 주는 건 아니야. 어, 뭐 이런 거에 기반해 가지고 판단을 내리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의 내용은 예, 그 둘 다, 둘 다 그 다른 의견을 내지만 그 의견이 둘 다 맞을 수도 있다. 어, 이렇게 좀 애매모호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뭐 문과 계열의 학문이다 보니까 답이 이제 정확하게 딱 떨어지지가 않는 거지. 음. 여기까지.